돼요. 알겠죠? 자, I could have been on the news. 네, 오늘 I could have been on the news.
네. 자, 오늘의 톡은 접니다.
네, 오늘 누구예요, 오늘? 아, 예.
네.
예, 수현 씨.
옆에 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뉴스에 날 뻔했다. 네.
그러면은 I could be, couldn't,
그새 까먹.
그새 까먹었어요. Could be on the news.
오케이, could have been on the news.
제가 그 초보 운전.
아, 초보 운전.
누구나.
누구나 겪는 초보 운전 있잖아요.
네.
그 또 잊어버리고 나중에 가면은 다 좀 왜 이렇게 운전도 못하냐고 구박하고. 근데 보면 보통 이렇게 초보 운전을 되게 많이 붙여놓고.
네.
근데 저는 무슨 용기가 났는지.
뭐라고 붙이셨어요?
아니, 저는 딸랑 초보 운전만 붙였어요.
네.
왜 다른 거 뭐가 있을까요?
아니요, 뭐 있을 수 있는데.
아니 제가 그렇죠.
비켜주세요. 조심해라. 뭐 그런 거.
<laughs> 여러 가지 있는데 저는 우선 붙이고 그 언제 첫 번째 운전이 그래도 양심은 있어서 면허증을 받기 전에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요.
네.
그 면허증 찾으러 이제 경찰서를 가잖아요.
네.
가는 길에 이제 그때 당시 저희 언니 남자친구. <laughs> 그때 당시 남자친구, 지금 남자친구.
네.
<laughs> 오빠를 불렀어요.
네.
운전을 해달라.
네.
운전을 딱 하고 경찰 딱 갔어요.
네.
딱 가가지고 면허증을 바꿔 나오면서 오빠는 이제 그 운전대 타고 치잖아요.
네.
비켜. 비키세요. 제가 운전을 하겠다고. 그래서 처음으로 저는 면허증 받고 나오자마자 진짜 잉크가 채 마르기도 전에 운전대를 잡았어요.
얼마나 하고 싶었어요?
그렇죠. 너무 하고 싶었죠. 그래서 가면서 이렇게 머리부터 들이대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어디서 그런 것부터 배웠냐고.
어허.
근데 좀 나름 이제 좀 자신이 생겼어요. 근데 제가 여기서 좌회전이 안 되는데 모르고 유턴해야 되는데 좌회전을 모르고 우선 출발을 한 거예요.
네.
그 옆에서 놀라셔갖고 빨리 가라앉아서 옆에서 남자친구분이 밟아!
네.
이랬는데 밟으라는 거를 저는 브레이크를 밟으라는 소리로 알아듣고 그 사거리에서 브레이크를 밟은 거 좌회전을 하면 안 되는데 저는 좌회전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렇지.
어떡해.
완전히 난리가 났는데 솔직히 그 빵빵으로 난리가 나면은 이제 머리가 복잡해지잖아요. 정신이 없어갖고 거기 완전 교통 대란을 일으킨 거예요, 제가. 아, 못 움직이니까. 옆에서 이분은 계속 소리 지르고 한동안 저는 이제 운전대에 손을 못 댔죠. 그러니까 너무 욕심이 많았던 거예요. 저 가자마자 이렇게
아니, 연수도 안 받으셨어요? 그 양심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거. <laughs> 연수 한번 안 하시고 바로 하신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교통 대란 일으키고 운전 못했죠.
아. 자, 무슨 얘기를 하고 해야 되냐면 지금 초보 운전이라는 얘기. 이거 어떻게 하느냐. 근데 초보 운전 때라고 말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초보 운전 때, 그 다음에 뭐냐면 나 내 뉴스에 날 뻔했다. 이거 아까 나온 주제 문장 뉴스에 날 뻔했다. 그 다음에 내가 왜 그러냐면 완전 교통 대란을 일으켰다.
네.
예, 그리하여 그 교통 대란에 관련된 모든 사람들에게 심대한 심리적 외상을 가함과 동시에 나 자신도 헤어나지 못할 심각한 상처를 입어서, 예, 그래서 그 후로 한동안 운전대에 손을 대는 것이 예, 너무나 곤란했다.
저기요,
예.
아니, 제가 그런 얘기 했어요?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나홀로.
<laughs> Hi, 클라라.
Hi.
It was when I drive beginner.
Uh-huh.
Okay. <laughs> Okay. You understand? Okay. I could have been on the news.
Oh, why?
News. I made a huge traffic jam.
Huh?
Heavy traffic jam. Traffic.
Oh. You caused a traffic jam?
Traffic jam.
Oh.
<laughs> Why?
What'd you do?
What?
What'd you do?
When?
What?
What? When did you do?
What did you do?
<laughs> Oh, I don't understand. Okay. I can't drive for some time.
Huh?
Some time. Because I scared drive.
<laughs>
Okay. All right.
<laughs>
Right. I think she made her point, actually. So what did you get?
She was almost on the news when she was a beginner at driving. She caused a traffic jam, and she can't drive anymore.
Wow, wonderful. 거의 갔어요. 거의
진짜요?
네. 어때요? 그 질문들이 좀 굉장히 당혹스럽게 만들죠?
뭐라고 그랬는지도 지금.
네.
왜 그 how라든지 what으로 가끔 물어볼 때 how라고 하더라도 어떨 때는 이게 X로 물어보는 것 같기도 하는데 또 어떻게 된 내용을 물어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게 헷갈릴 때가 좀 있는
네, 근데 두 가지로 헷갈리는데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이제 how라고 물어봤을 때 어떻게 하다 그렇게 됐느냐도 있고 구체적으로 그 방법을 물어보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정황을 얘기하라는 뜻도 있고, 그다음에 그리고 이제 정확하게 방법을 얘기하는 뜻도 그럴 때도 있고 그래요.
네,
근데 그거는 항상 내가 무슨 말을 하려고 그럴 때 지금 우리가 시간이 짧아서 그렇지만 언제나 그렇게 연습하세요. 내가 무슨 말을 화제를 꺼내려고 그럴 때 들어올 수 있는 질문을 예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남이라면 어떻게 물어볼 것이냐. 그러니까 아까 못 알아듣는 게 뭐냐면 What did you do 였어요. What did you do인데 어떻게 발음을 했냐면 what did 잘 보세요. What did you do를 What you do 이렇게 발음을 해요. Did를 확 줄여서 해보세요. What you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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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did you?
네, 클라라가 발음이 거의 그렇게 나오니까 거의 native들이 그렇게 나오니까 그걸 예상을 하세요. 그다음 How did you do it은 How'd you do it? How'd you do it? How'd you do it? 그럼 여기서 문제. Why did you do it은 어떻게 발음할까요? 빨리 가면. Why did you do it? Why'd you do it? Why'd you do it? Why'd you do it? Why'd you do it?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